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안정의 업비트, 공격적인 빗썸, lending 서비스, 서비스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금융 파생 상품들이 생긴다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요새 또 보니까 코인을 노리는 보이스피싱이 많은 것 같아요. 조심하세요. 어, 제가 노파심에 다시 한번 또 이야기 드린다면 코인 사라고 추천하지 마세요. 코인 얼마 정도 있다고 이야기하지 마세요. 뭐 샀다고 이야기하지 마세요. 그냥 침묵, 그게 답입니다. 조용히 계세요. 여러분들이 누구에게 코인 사라고 추천한다고 하는 그 자체가 매우 어색한 행동들이에요. 지금이 기회라는 둥, 지금 사야 된다는 둥, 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도구라는 둥, 그 누구도 듣지 않습니다. 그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 지인분들에게도 그런 얘기 전혀 안 해요. 그거 하면 뭐예요? 입만 아프지. 사람의 생각을 어떻게 바꾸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어요. 본인이 바뀌지 않은 이상 사람이라는 인격체 자체가 누구의 말을 듣는다는 건 없다고 봅니다. 특히 돈에 관련된 건 더 예민하죠. 그러니까 제발 좀 침묵하세요. 침묵. 자, 업비트나 빗썸 나란히 코인 대여 서비스를 출시를 했고, 빗썸 같은 경우는 어, 보유 자산을 담보로 코인을 빌려서 하락장에 대응하는 레버리지 투자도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청산 리스크가 있겠죠. 거의 선물인 듯 선물 아닌 선물 같은 그런 상품을 가지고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보유 자산의 최대 네 배까지 코인을 빌릴 수 있다. 천만 원의 자산으로 총 오천만 원 규모의 포지션을 취할 수 있는 것이다. 어쨌든 시장은 계속 어, 커지고 있습니다. 파생 상품들이 나온다는 건 이곳에 돈이 있다는 거겠죠. 그것도 초기 시장이죠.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오랫동안 보셔서 이제 한물 갔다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돈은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민주당의 진성준 의원이 가상자산, 부동산 대체 투자처로 육성해야 된다는 멘트를 날렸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무능한 정치인, 그리고 좀 더 나쁘게 말한다면 부도덕한 정치인이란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박상기의 난, 은성수의 망언, 그 무능한 정치인들, 정책 위반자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믿고 있던 정치인들이 얼마나 무능했는지를 역사가 평가를 하고 있죠. 충분히 뭡니까? 사토시 나카모토 백서에 나오는 우리들이 지금까지 믿어왔던 신뢰할 수 있는 제삼자의 횡포죠. 이런 날이 오는데, 이런 시간들이 다가오는데 그들은 준비하지 못하고 그들의 안위를 위해서 무서우니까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아무것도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안 된다. 어른들이 아이를 가르쳐야 된다. 또는 거래소를 폐쇄하겠다.
이 뭔 개소리야!
이런 망언들을 했었죠.
새로운 것들은 폭력적이고 강압적으로 그 시스템을 파괴하려고 하면 더 큰 화가 오죠. 그리고 어쩌면 기회를 못 잡을 때도 많죠. 그래서 education, 교육이라는 게 필요하죠. 음지를 양지로 바꾸는 건 폭력이나 강압이 아니죠. 교육이 가장 올바른 선택이죠. 이게 무엇인지 시민들에게, 대중들에게 잘 알리려 하지는 않고 무조건 안 된다라고 했던 그들, 그때 날아갔던 시총들, 그, 그때 모질이가 됐던 우리의 돈들은 도대체 누가 보상을 해줄까요? 참 무책임하고 무능하고 어이가 없습니다. 어쨌든 그 고난의 시간들을 잘 견디다 보니까 이제 가상자산을 부동산을 대체할 수 있는 투자처로 육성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 또한 굉장히 제 입장에서는 불안해 보입니다. 항상 호재를 악재로 보고 악재를 호재로 보는 트레이닝이 되어서 그런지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때 잃었던 우리의 돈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참 그지 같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무능한지, 그들이 얼마나 무책임한지를 항상 염두에 두고 사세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게 결코 전부가 아닙니다. 오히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노출되지 않는 것들 속에 진리가 있다는 걸 꼭 이해하세요. 그래서 항상 저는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본질적 가치를 이야기합니다. 왜 요놈이 왔는지, 요놈이 어떻게 쓰일 건지, 이 길의 끝은 무엇인지, 그거를 이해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만 뭐 할 수 있습니까? 버틸 수 있습니다. 지금을 버텨야만 미래가 희망적이겠죠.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전문가는 엑스알피를 통해서 수많은 백만장자가 탄생을 할 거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인정하십니까? 이 또한 저는 확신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살짝 인정하기 힘드시겠죠. 요거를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우리나라 정책 위반자들, 그들의 무능 때문에 엑스알피에 대해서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먼저 알았지만 결국 미국에서 그 모든 혜택을 가져가지 않을까란 생각을 합니다. 흡사 싸이월드를 표방했던 페이스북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때도 그랬죠. 왜 그랬습니까? 그런 플랫폼을 인정하지 못했던, 이해하지 못했던 우리나라 정책 위반자들에 의해서 싸이월드는 사라졌고, 그 싸이월드의 모든 프로토콜을 가져다가 만든 게 페이스북, 마크 저커버그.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싸이월드는 사라져버렸고 페이스북은 엄청난 에스엔에스 빅데이터 플랫폼이 돼버렸죠. 그래서 이런 기사가 뜨면 엑스알피 또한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누구 때문에? 무능한 대한민국의 정책 위반자들 때문에 라고 살짝 의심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잘 견디세요. 잘 버티세요. 엑스알피를 통해서 수많은 백만장자가 탄생을 하면 뭐합니까? 대한민국이란 국가에서 그 혜택을 보지 못한다면 짜증나겠죠. 어쨌든 디지털 컨텐츠의 시범 국가가 되어버린 대한민국, 우리나라. 그리고 딱 거기까지만 데이터를 제공을 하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돈 버는 국가는 따로 있더라. 그 국가는 항상 미국이더라. 요게 우리가 원하지 않은 디지털 컨텐츠의 코딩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엑스알피를 통해서 수많은 백만장자들이 탄생을 할 것 같고, 갈수록 기관의 관심과 시장의 모멘텀이 그런 분위기를 잡고 있다. 미국 은행 허가를 추가했고 알엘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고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와 협력 확대, 그런 그런 움직임은 엑스알피의 장기적 가치 제한, 폭등의 무게를 더하고 있다. 엑스알피로 수백만 장자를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은행 허가와 알엘유에스디와 엑스알피는 골든 크로스를 만들 수 있을까? 도대체 어떤 관계일까? 그거를 어, 이해해야 홀딩하기가 편하겠죠. 버티기가 편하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나 많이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이 전 영상, <laughs> 전전 영상을 꼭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말대로 그렇게 이쁘게 깜찍하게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 궁금하시죠? 리플 CTO 데이비드 슈월츠가 엑스알피를 얼마에 샀을까? 진입 가격 공개. 근데 뭐 이게 의미가 있을까요? 어쨌든 초기 엑스알피 개발자 집단들은 엑스알피를 보상으로 가져갔으니까 뭐 크리스 라슨도 마찬가지고 데이비 슈월츠도 마찬가지고 아더 브리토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음, 희망사항이지만 그때 저에게 엑스알피를 줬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데이비 슈월츠, 리플 CTO, 언제 봐도 외계인 같고 언제 봐도 그가 다니는 미용실이 궁금한 인양반의 엑스알피 진입 가격은 영 점 영영육 달러, 한화로는 팔 점 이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 영 점 오 달러에 진입했던 사람들이 가장 잘 진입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개미들이, 양떼들이 진입할 수 있는 최적의 가격선 영 점 오 달러면 칠백 원 정도 되겠죠. 여러분들 제가 그렇게 외쳤었죠. 오백 원, 육백 원, 칠백 원, 팔백 원대까지 제가 이야기를 드렸죠. 오백 원대일 때는 칠자까지 괜찮다, 육백 원대일 때는 제가 팔자까지는 괜찮다라고 표현을 했었죠. 그리고 제 기억에는 팔백 원대에서 제가 잘 하지 않는 이야기를 했었죠. 한 명 정도 여러분들 주위에 가장 가까이 있는 분들에게 소개를 해도 괜찮을 것 같다란 표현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하지 마세요. 지금은. 그때 제 말을 듣고 이야기했던 분들도 계시겠죠. 근데 아무도 사지 않았죠. 이게 현실적 데이터죠. 자, 어쨌든 데이비드 슈월츠의 평단 무지하게 겁나게 허벌나게 매우 매우 very very 부럽습니다.
개부럽, 짱부럽, 팔 점 이 원? 그러면 지금 몇 배죠? 그 계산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 몇 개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합니까? 얼마까지 보는 게 중요하지, 여러분들 백만장자를 만들 수 있는 엑스알피의 개수는 그닥 많지 않습니다. 방금 제가 했던 말에 대한 의미를 오늘은 식사 후 아이스 커피를 한 잔 들고 회사 벤치에 앉아서 하늘을 보면서 좀만 생각을 해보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